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너의 삶을 이끌고 계셔. 전신이 마비가 된 나도 이렇게 잘 살아내고 있잖아. 그러니 걱정하지 마. 키베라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길가의 양옆은 쓰레기로 가득 차 있었고 오물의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아이들이 그 사이에서 웃으면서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차에 내려 울퉁불퉁한 흙길을 지나 제가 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일 평 남짓한 공간에 여섯 명이 사는 레이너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레이너의 집은 큰 턱이 있고 문이 좁아서 휠체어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레이너는 우리를 위해 환하게 미소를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제 손을 꼭 잡아주었죠. 사실 제 시선은 자꾸만 장남 피델리스에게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피델리스는 가난 때문에 대학을 포기한 채로 어린 동생들을 돌보는 입장이었습니다. 그 피델리스의 복잡한 마음이 그려졌어요. 피델리스에게 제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았죠. 저도 집에서 남동생이 있는 장남이거든요. 제가 십일 년 전 낙상사고로 전신이 마비가 되었을 때 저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전신이 마비가 된 사실보다 장남인 제가 부모님께 짐이 되어버린 것 같은 사실에 죄송한 마음이 훨씬 컸습니다. 그런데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두 발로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 희망은 저를 일으켰습니다. 저는 그 희망을 피델리스에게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너의 꿈은 뭐야? 영어 선생님이요. 영어 선생님이 돼서 우리 가족을 굳게 일으키고 싶어요. 피델리스의 눈가에 눈물이 보였습니다. 피델리스에게 말했습니다. 피델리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너의 삶을 이끌고 계셔. 그러니 걱정하지 마. 전신이 마비가 된 나도 이렇게 잘 살아내고 있잖아. 그러니 너도 할 수 있어. 저희 부부는 피델리스의 꿈에 동참하기 위해 그의 대학교 학비를 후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 년 전 저희 부부가 결혼식에서 다짐했던 작은 교회가 되겠다는 언약. 이번 케냐 비전 트립을 통해서 저희 부부는 작은 교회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함께 아파하는 것, 더 나아가서 그 사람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하는 것이었습니다.